방해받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이사야서 17장 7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서 17장 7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린바 된 수풀 속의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내가 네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가지도 이종하는도다. 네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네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예. 여러분, 성경은요, 약속의 책입니다. 성경은 약속으로 가득합니다. 오죽하면 구약이라고 하고 신약이라고 했겠습니까? Old Testament, New Testament. 그 Testament라는 말은 계약이라는 뜻입니다. 약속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오래된 약속, 새로운 약속. 그러니까 성경은 책 이름이 약속입니다. 그 약속으로 가득한 그런 책이죠. 여러분 혹시 인생을 사시면서 누군가에게 중요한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큰 실수를 하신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아마 어쩌면 한두 번씩은 그런 실수의 경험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내가 큰 낭패를 당하는 그런 경험들을 우리가 아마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 사이에, 인간 관계에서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은요, 무수히 많은 약속들에 의하여 진행되고 있다. 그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개인 간의 그 약속, 그 개인 간의 사적인 약속에 만약 법적인 의무가 부과되면 우리가 그것을 계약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법이라는 것도요, 그 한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이 서로 지키기로 하는 그런 그 규율, 그런 것이니 우리가 약속이고 계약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들 사이에 약속이 지켜지지 않으면 그 관계가 오래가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그 구성원들이 약속 지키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고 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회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런 사회가 건강한 사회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여러분, 국가들 사이에서도요, 나라들 사이에서도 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국가는요, 외교적으로 심한 비난을 받게 되고 또 그 신뢰를 잃어서 그 외교 관계에 큰 문제가 발생됩니다. 어떤 경우에는요, 국가 간의 그 한 약속, 작은 약속인데 그것을 지키지 않아서 그것이 빌미가 되어서 큰 전쟁이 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이렇게 약속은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무수한 약속들이 만들어지고 또 그 약속들이 이행되는 것을 통해서만 우리가 사는 세상에 질서가 유지되고 평화가 지켜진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속이 지켜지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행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동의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기 백성에게 하신 약속과 그 약속을 지켜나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기록이다. 우리가 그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9장, 이사야서 9장 6절부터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7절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예. 6절은 9장 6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구약의 예언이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됩니다. 7절에서 보면 그 예수님이 다스리시게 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약속입니다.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 나라를 보존하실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오셨고 또 죽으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또 부활 후 승천하신 그 일도 성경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이었던 것이고요. 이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셔서 오실 그 일도 하나님의 약속의 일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의 열심으로 지키실 것이다. 그렇게 이사야서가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약속의 말씀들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 도와줄 것이니 내가 이 약속을 너희들한테 주는데 너희들이 한번 해봐라 그랬으면 우리는 성경의 약속들을 믿을 수 없습니다. 성경의 모든 하나님의 약속들은 하나님 당신 자신이 당신 자신의 열심으로 이루어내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지키시지 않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의 약속을 보면 그런 일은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런데 우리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사건들이 우리 안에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 어려운 그런 시간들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는데 정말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것일까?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의심들은 대부분 고난의 시간에 우리 안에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찾아오면 처음에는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인내해 보지만 그 고난이 길어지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그러다가 하나님의 말씀도 공허하게 들리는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벌어집니다.
약속을 어기는 사람을 우리가 신뢰할 수 없듯이 하나님 말씀이 공허해지기 시작하면 우리가 가진 하나님에 대한 신뢰도 사그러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시간이 오래 지속되면 나중에는 아, 하나님이 정말 계시기는 하는 걸까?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가? 그런 더 궁극적인 질문으로, 의심으로 또 회의가 들어가고 회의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시대의 유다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앗수르의 침공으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던 그 BC 721년 그 사건 이후로도 그 팔레스타인 지방은 계속해서 전쟁의 위험과 공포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아니, 하나님은 지금 뭘 하고 계시는가? 그런 심각한 질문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유다 백성들은 지금까지 자기들이 살고 있던 그 땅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이라고 믿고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 아닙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그 다른 어떤 누구도 아닌 바로 자기들의 하나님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여호와를 믿지도 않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는 그 이방 민족이 하나님 약속의 땅을 유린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님 백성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가고 어떻게 그런 일들이 생긴다는 말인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함과 영적인 그 지옥을 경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왕조에 대한 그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 여호와의 약속은 어디에 갔는가? 예루살렘 성전에 영원히 머무실 것이라고 했던 그 약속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이런 질문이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정말 이 시간 속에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일까? 당신의 약속을 지키고 계시는 것일까? 혹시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신 것은 아닐까? 우리가 이 지금 고통스러운 시간을 당하고 고통스러운 일들을 당하고 이 두려운 시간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께서는 이런 유다 백성들의 영적인 혼란과 의심에 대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대답을 들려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삶을 덮친 지 8개월이 지났습니다. 교회가 문을 열지 못한 지 4개월이 지나서 5개월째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 인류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백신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삶이 벌써 가난해졌고 궁핍해졌습니다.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더 고통을 겪고 죽어야 하고 삶의 전망을 포기해야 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있지 않을까? 그 많은 그리스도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의심이 생겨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제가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고 여러분과 나눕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지 우리가 함께 발견하고, 그래서 우리가 다시 우리의 의심과 회의를 버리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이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대답은 이것입니다. 너희가 당하는 고난은 나 하나님이 계획했고 나 하나님이 하고 있는 일이다. 너희에게 닥친 이 전쟁과 너희에게 닥친 이 땅의 황폐함을 일으킨 분이 바로 나 하나님이다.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대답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우리가 고난당하고 있는 이 시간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느냐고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질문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대답하시기를 내가 너희들이 당하는 고난의 제공자다. 내가 너희들 고난의 원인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왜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고난의 제공자가 되셔야 했을까요? 여러분, 이사야서는 그들이 당하는 고난은 이스라엘과 유다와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이고 또 모든 이방 민족들이 죄를 범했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내 약속의 땅이 더럽혀지는 것을 내가 더 이상 볼 수 없다. 그래서 나는 내 약속의 땅을 다시 정결하게 해야 하겠다. 그래서 나 하나님이 이 고난과 고통을 너희들에게 가져왔다. 이 심판의 고난과 고통을 너희들에게 가져왔다. 그렇게 이사야서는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그 유다 백성이 이것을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자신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하나님이 지금 자기들에게 고난이 되셨다는 그것을 여러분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사시면서 여러분에게 고난의 모양으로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혹은 그런 적이 없다면 고난의 모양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이사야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고치기 위하여 고난의 모양으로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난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일 수 없습니다. 어찌 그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약속의, 모든 약속의 궁극적인 목적은 죄인의 구원, 우리의 구원이 아닙니까? 이사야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의 제공자라는 사실을 알린 후에 다시 이어서 그 모든 고난, 그 전쟁과 포로됨과 황폐함을 그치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정하신 그 날이 있을 것인데 그 날에 너희들의 고난도 멈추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고난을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고난을 멈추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앞에 닥친 그 고난 속에서 너희들은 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닥쳐올 때 우리는 다른 곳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고난의 한가운데에서 지금 그 고난을 진두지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그 고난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것이. 그것이 이사야서가 우리에게 해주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과 유다와 열방을 향한 그 멸망의 메시지가 시작된 것이 13장인데요. 13장의 6절부터 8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임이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다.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우리 지금 이 컴퓨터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그냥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멸망을 누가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어디로 피해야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실행에 옮기고 있는 그 고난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밖에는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만 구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태풍이 시작되면요, 가장 안전한 곳은요, 태풍의 중심부입니다. 그 태풍의 가장 중심에 소위 태풍의 눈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 태풍의 눈은 약 반경 한 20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 공간이 생기면 그 공간은요, 바깥에서 불어오는 기류가 들어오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대한 태풍이 몰아치면 바깥에서는 감당할 수 없는 거대한 바람과 또 파도가 소용돌이치고 있지만, 정작 그 중심에는 가장 안전하고 고요한 평화의 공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삶에 찾아오는 그 고난이라는 태풍을 맞이할 때 우리에게 가장 안전한 것은 바로 그 고난의 한가운데 거기입니다. 여러분, 태풍이 크면 클수록 우리는 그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북이스라엘은요, 그 태풍을 피하고자 아람 군대와 손을 잡았습니다. 유다는 앗수르가 그 태풍을 주관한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착각해서 앗수르의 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과는 멸망이었고 고통이 더해지는 것뿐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의 모양으로 찾아오실 때 우리가 어디로 갈 수 있겠습니까? 고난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사야서는 말합니다. 너희가 말하는 고난의 한가운데에서, 너희가 지금 맞이하고 있는 고난의 한가운데에서 온 세상을 심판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라. 여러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고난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든 그 고난의 중심에 계신 하나님이 계신 그곳으로 우리가 들어가면 거기에 안전이 있고 거기에 평화가 있고 거기에 구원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고난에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영원한 고난이란 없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의 마지막 그날이 오면 두 부류의 사람들이 뚜렷하게 구분될 것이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9절을 먼저 보시면 그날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9절에서 그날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그날은 멸망이 될 것입니다. 멸망의 날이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황폐해져 버리는 그런 날이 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끝까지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자기 땅에 가장 좋은 나무들을 심을 것인데, 그리고 또 이방의 다른 나무들도 옮겨와서 심을 것인데, 그러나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날은 그들에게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또 다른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맞이할 그날은 다릅니다. 7절에 그날을 맞이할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날에 자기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보며 바라보며 그들의 눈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먼저 나오는 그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그 단어는요, 그냥 우리가 눈을 들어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높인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한 그 단어는 하나님의 일을 이해하게 된다는 단어입니다.
똑같이 그 날을 맞이할 것인데 한 사람에게는 그날이 심한 근심과 슬픔의 날이 될 것이며 또 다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일을 이해하게 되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구원의 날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그 날을 맞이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고난의 한가운데로 들어가십시다. 거대한 태풍이 밀려올 때 그 태풍을 막아보려고 여러분 아무리 바깥에서 내 집 바깥에 담을 쌓아봐야 그것은 소용없는 일입니다. 정말 강한 태풍이 몰려오면요, 이 세상에 있는 것으로는 그냥 막을 수 없습니다. 태풍의 눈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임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태풍의 눈으로 들어가는 것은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당신의 열심으로 성취해가고 계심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여러분 함께 믿음의 삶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의 한가운데에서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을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사십시다. 오직 고난 속으로 들어가는 믿음이 있는 자들만이 고난이 끝나는 그날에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그 고난의 중심으로 태풍의 눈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우리에게 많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주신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약속이 나옵니다. 첫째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런 약속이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는 그런 약속입니다. 두 번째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평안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듣는다고 하셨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을 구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를 태풍의 눈 안으로 이끌고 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무슨 일을 하십니까? 우리의 죄를 지적하시는 분 아닙니까? 성령님이 우리의 죄를 지적하시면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죄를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뉘우쳐야 합니다. 그리고 죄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를 간구하십니까? 성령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함으로